이번 주 십덕겜 일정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키레네 짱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엘리시아라고 하면 안 되겠죠? 네, 키레네고요. 드디어 엠포리어스 마지막 스토리가 옵니다. 아, 진짜 벌써 자궁이 떨려요. 어떡하죠? 그리고 네, 그 십이월 십육일까지 이제 키레네, 그러니까 키레네는 전반 후반 상관없이 계속 열려 있는 거죠. 어, 요렇게 업데이트 신캐가 나오고 강추도 개 이뻐요. <laughs> 역시 내 아내. 그리고 전반 픽업이 요렇게 세 명이고요. 이 점 삼 버전 후반부도 업데이트 되죠. 십일월 오일에 그 호요버스 픽업이 이렇게 겹친 적이 있었나요? 그래서 전반 이제 끝나고요. 후반에 이드할이 나옵니다. 후반은 귤복복입니다. 네, 십일월 육일 정식 오픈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날 달릴 거고요. 요렇게 픽업인 걸로 아는데 이렇게 세 명이었나? 픽업이? 아무튼 예, 이번에 일 점 일 점 일 버전 <laughs> 업데이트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소녀전선 투 신캐 업데이트 됩니다. 아무튼 요렇게 린드 나옵니다. 수영복 스킨 나옵니다. 근데 얘가 이제 전작에 있었던 스킨이거든요. 넘겨서 조금 빨리 보자면 아, 여기부터 볼게요. 이렇게 새 버전 업데이트 되고요. 신캐로 나오는 게 얘죠.
좀 더 파고들자, 분석가.
미아. 림버스 컴퍼니 발푸르기스의 밤 그레고르 나오고요. 그리고 벌써 발포밤이네. 이렇게 에, 신캐죠. 그리고 그 아나운서 나오고 이스마일 나옵니다. 어이? 어이? 아, 요렇게 업데이트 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고 트리컬 업데이트는 추측입니다. 왜냐, 트리컬은 항상 화요일에 다음 업데이트가 뜨는데요. 보시면 미로 업데이트가 십일월 육일까지라고 돼 있기 때문에 십일월 육일에 업데이트를 하면서 다음 캐릭터와 다음 테마 극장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뭐인지는 저도 모릅니다. 금요일에 우마무스메 칼스톤 라이트 오가 업데이트되고 select 픽업이 시작이 되는데요. 얘가 누구냐? 자, 일섭 영상밖에 못 찾았는데요.
見えますか？光をも超えるこの足が。カルストン・ライト、最速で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얘입니다.
最速。
그리고 어, 십일월 팔일 토요일에 밀리 콘서트가 있습니다. 어, 온라인도 그 온라인으로도 볼 수 있거든요. 온라인은 오만 원, 오만 원 주면 이제 뭐 어플이나 뭐 이런 걸로 공연은 따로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굿즈는 안 주겠죠? 그리고 다음 날 햄햄팡팡에서 어, 팬사인회 열립니다. 그래서 이제 일요일에 열한 시, 열두 시, 한, 한 시 이렇게 해서 어, 사인별 오십 명이니까 총 백오십 명 해서 이미 예약은 끝났고요. 어, 혹시나 참여하시는 분이 있다면 잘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이번 주 소식 끝!